안녕하세요. 슈퍼스타 강다니엘 tutorial 안내를 맡은 미스터 K입니다. 다니티 여러분, 집중하세요. 슈퍼스타 강다니엘을 즐기기 위한 카드 tutorial 지금 시작합니다. 카드 종류와 등급에 대해 알아볼게요. Normal 카드, 이건 기본 카드입니다. 프리즘 카드, 반짝반짝 프리즘을 달고 있는 카드죠. 카드 등급은 C부터 R까지 총 5등급이 있습니다. 앞서 보았듯 R카드가 모든 면에서 최고입니다. 최상위 등급인 R카드를 얻는 방법으로는 상점에서 한 방에 R카드를 뽑을 수도 있지만 강화와 업그레이드를 통해서도 얻을 수 있답니다. 자, 이번엔 카드 강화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로비에서 inventory를 눌러줍니다. 강화할 카드를 선택하세요. 선택한 카드의 능력치를 볼 수 있습니다. 강화 버튼 보이시죠? 강화 버튼을 눌러줍니다. 빠밤! 강화 페이지가 뜹니다. 강화는 R등급을 제외한 나머지 등급에서 총 5번씩 가능한데요. 이렇게 우측에 재료 카드를 넣은 후 리듬 포인트를 지불하고 도전! 카드가 강화에 성공하면 카드의 왼쪽 밑에 속이 꽉 찬 별이 생성된답니다. 강화는 확률에 따라 실패할 수 있다는 점 꼭 알아두세요. 카드를 상위 등급으로 가는 방법이 궁금하시다고요? 별이 가득 찬 full 강화된 카드를 누르면 업그레이드 버튼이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버튼을 눌러줍니다. 업그레이드에도 재료카드 한 장이 필요한데요. 같은 그룹, 같은 아티스트 파트, 같은 등급의 full 강화된 카드가 필요합니다. 다행히도 업그레이드는 실패가 없습니다. R카드를 얻었는데 더 강해지고 싶다면 레벨업을 해보세요. R카드를 터치하시면 레벨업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레벨업의 방법은 앞서 설명해드린 강화 방법과 똑같습니다. 재료카드의 등급이 높을수록 성공 확률이 높아집니다. 여기까지가 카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바로 다양한 카드를 모으러 가볼까요? 슈퍼스타 강다니엘 재밌게 플레이하시고 멋진 카드 많이 많이 모으시길 바랄게요.